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서를 함께할 파주다육농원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영상에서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요. 하여튼 그동안 많이 이런 소식 못 전해드려서 죄송하고, 앞으로는 간간히 시간 되는 대로 이렇게 소식도 전해드리고 분갈이 하는 방법 오늘도 이제 이렇게 알려드려야 되는데, 자, 오늘은 당초문, 그러니까 위트버전스 RR714 중에 이제 요 당초문이 실생을 해도 요 얼굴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커팅 번식으로 다 하려고요. 이제 실생을 하다 보면 이제 숫자는 많이 나오고 여러 가지 얼굴들이 나오는데, 자, 요런 예쁜 얼굴이 안 나오고, 이것도 이제 탈피한 지 막 얼마 안 돼 가지고 자기 얼굴이 완전히 안 나왔죠. 이제 시기가 이제 8월 20일 이후, 작년까지만 해도 20일 이후에는 이제 막 커팅을 하고 이제 했어야 되는데, 올해는 좀 날씨가 좀 더웠죠. 더웠기 때문에 조금 늦게 이제 20일 이후에 지금 이렇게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처서가 지나면은 처서 때 정도에 커팅을 시작을 하면은 딱 좋은 시기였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유난히도 날씨가, 제가 그 전에 영상에도 겨울철에 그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그 말씀을 많이 드렸을 거예요. 올해는 기온이 좀 이상할 것 같다. 다육이나 우리 코노들 많은 피해를 입을 것 같다. 그런데 올 여름은 유난히도 덥고 습해가지고, 거기다가 키핑장이고 우리 농장이고 우리 또 아파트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차광을 제대로 못한 분들은 올해 큰 낭패를 보셨죠. 이제 어쨌든 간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는 여름은 또 다 지나가고 이제 가을이 오기 시작합니다. 조금 안 좋고 다육이들이 죽거나 잘못된 것들 빨리 잊으시고 또 새롭게 분갈이 해서 다육이들한테 활력을 불어넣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당초문 커팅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요. 설명을 드리고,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이제 전화, 문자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댓글란에 댓글 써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고, 배양토는 저희 다정 비빔밥 9kg짜리 항상 8kg였었는데 요번에도 이제 분갈이 하시는 동안 9kg 15,000원 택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가까운 데 계시면 직접 오셔서 구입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설명란 밑에 보면은 그 레시피 이제 배양토 만드는 방법 그대로 퍼센테이지별로 오픈을 해놨으니까 많은 참조해 주시고요. 그리고 영양이나 이런 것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전화 문자 주시고요. 요 영상 끝나면은 제가 이제 다육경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당초문을 오늘 커팅을 해야 되는데, 자, 커팅하기 전에 앞서서 항상 제가 얘기했죠. 가위가 준비돼야 되고 소독을 해야죠. 저는 그 과산화수소를 이렇게 스프레이 담아서 쓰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사용하죠. 이 살균 살충이 되는 과산화수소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가장 간편하게 쓸 수 있고 가장 소독이 잘 되는 과산화수소로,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했죠. 자, 이제 이렇게 큰 이렇게 대주를 보면은 이렇게 잘라지는, 일단 큰 뿌리를 먼저 제거를 할게요. 제가 오래된 뿌리를 계속 사용해도 되겠지만은, 자, 이거는 없어도 뿌리는 빨리 내립니다. 괜히 너무 아까워하지 말고 크게 보면 두 개로 나누고, 얘네들을 보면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요 공간이 나옵니다. 예, 종자가 없을 경우에는 이거 하나씩 다 떼야 되지만은 굳이 그럴 필요 없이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요 부분을 잘라주는 겁니다. 요 부분을 잘라서, 자, 뿌리가 내릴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죠. 요거는 3두가 되고, 자연스럽게 그냥 두수가 2두에서 3주가 나오게끔 이렇게 정리만 해서, 일단 소독은 했잖아요. 소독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심어줄 때 우리 배양토에다 그냥 요거를 2, 3일 있다가 2, 3일 있다가 배양토에 심어주시면 됩니다. 요즘 이제 날씨가 그래도 기온이 30도 이상 올라가고 막 그러니까 한 4, 5일 정도 약간 선선해질 때, 밤낮의 기온은 괜찮은데 혹시 모르니까 한 4, 5일 정도 있다가 심으면은 아주 좋을 겁니다. 오늘 이렇게 요 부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하고, 자, 요것도 잘랐죠. 이때 이제 이렇게 구엽도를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너무 여기를 강제적으로 띄지 마세요. 잘못 띄면은 요 뿌리가 나오는데 손상이 되고 이게 양쪽으로 또 갈라질 수가 있어요. 이건 2두짜리가 이렇게 예쁘게 됐죠. 2두짜리를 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뿌리를 예쁘게 내려서 그땐 또 소개를 할 거고요.
자, 이것도 이제 2두짜리. 자, 이런 식으로 잘라내면은 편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상태로다가 이게 머리 두수가 많게 많게 심을 수도 있어요. 굳이 먼저 이렇게 많게, 어차피 잘랐으니까 자른 김에, 자, 이 부분 잘라가지고 이것도 세 등분을 해서, 자, 밑에 정리를 요 정도만 하고, 자, 요 정도, 아니 뭐 깔끔하게 정리하실 필요 없어요. 엄청 깔끔하신 분들은 이걸 깔끔하게 정리하다가 뿌리가 나오는 그 속살까지 건들게 돼 있는데, 예, 그러시면은 좀, 예, 뿌리 내리는데도 문제가 있고, 뿌리가 내려도 튼튼하게 못 자라니까요. 자, 요 정도 상태가 딱 좋습니다. 요거는 1두짜리죠. 자, 1두짜리도 이렇게, 예, 너무 강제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쭉 얘네들은 다 같은 방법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상당히 간단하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뿌리 부분을 어떻게 절단하느냐. 이걸 뭐 전체적으로 살려서 뭐 약식 분갈이 하면은 그냥 심어야 되지만은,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제 뿌리 완전히 정리해서 심어도 약 한 달 정도면은 뿌리가 완전히 내리니까요. 예, 크게 걱정하지 않고 지금은 뿌리 정리해서 심으시면 가장 좋습니다. 이게 9월 한 중순까지는, 예, 부지런히 해주시면 됩니다. 9월 중순 지나면은 조금 온도 관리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왜냐면 한 달이 걸리니까, 예, 10월 달이 들어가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약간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잖아요. 예, 그러니까 시원한 바람하고 찬바람하고, 시원한 바람일 땐 괜찮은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뿌리가 내리는 게 상당히, 예, 천천히 더딥니다. 근데 뿌리가 내려 있는 애들은 빨리 활착이 되는데, 예, 뿌리가 없는 애들은 뿌리 내리는 시기가 좀 걸리니까, 예, 그걸 잘 염두에 주시고요. 위트버전스 당초문을 이렇게 커팅을 해서, 자, 3, 4일, 한 4, 5일 정도 말려도 되고요. 요즘 같은 날씨면은 보통은 가을 날씨 정도 되면은 한 이틀만 말려도 됩니다. 이틀만 말려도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끝에 정리를 상당히 잘 해놨죠. 너무 억지로 뛸라 그러지 마시고요. 자, 요 정도만.
이렇게 당초문들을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해서 가을 분갈이를 준비했습니다. 이어서 다육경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영양제에 대해서 이제 관심들 많잖아요. 그 영양을 또 잘못하면 웃자람이나 이런 것 때문에 또 고생들 많이 하시죠. 많이 하시고 하는데, 저는 이제 우리 이제 베란다나 이제 소량이라는 건 이제 한 200분, 100분에서 200분까지도 이제 소량이라고 합니다. 소량이라고 하는 게, 숫자는 많은데 보통 이제 keeping dye 같은데 이제 하나나 두 개 정도 사용하실 때는 이제 소량이라고 해요. 소량이라고 하니까는 그때는 이제 영양제나 이런 거에 대해서 또 관심도 많으시고, 자, 보통 이제 화학 비료를, 화학영양제를 시중에서 나오는 건 거의 화학적인 영양제입니다. 그거를 사용하셔도 되겠지만은 저는 될 수 있는 대로 화학적인 영양제는 사용하지 마시라고. 우리 사람으로 얘기하면 그 인스턴트 식품 그거를 많이 먹었을 때 일어나는 이제 그 몸의 증상이나 문제가 그 인스턴트를 먹었을 때 그런 증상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화학 비료를 사용했을 때. 그래서 저는 이제 적극적으로 권장해요. 요즘 뭐 그 해양 그 심층 해양에서 그 해조류로 추출한 그런 영양제도 나오고, 미국, 뭐 독일, 유럽에서도 많이 개발돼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요. 요거는 지금 우리나라 순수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식물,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우리 식물로 갖고 지금 그 만든 그런 영양제와 벌레 퇴치제, 살균 살충제죠. 이 살균 살충제도 바로 그 벌레를 죽일 수는 없지만은 그 미연에 예방 차원에서 뿌려주면 아주 완벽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무화과 추출물하고 녹차 추출물, 자, 뽕나무 뿌리 추출물, 그 다음에 은행나무 추출물. 이게 이제 원산지는 이제 우리 국내산입니다. 이거는 무화과, 녹차, 산뽕하고 은행나무. 이렇게 해서 좀 살균 살충을 할 수 있는, 초록색, 녹색 병에 들어있는 겁니다. 요건 10배액으로 해가지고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살충, 살균, 해독 효과가 있습니다. 해독이라는 거는 이제 산화질소가 이제 함유가 돼 있어 가지고 해독의 그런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그런 벌레 퇴치제, 살균, 살충을 할 수 있는 다육경이고요. 자, 요거는 영양제입니다. 영양제. 쉽게 얘기해서 영양제인데, 아까 얘기했던, 전에 바로 얘기했던 그 무화과 추출물, 녹차 추출물, 뽕, 뿌리 추출물, 은행나무 추출물 했는데 은행나무 추출물만 뺀, 여기 보면은 은행나무 추출물만 빠진 영양제입니다. 이거는 영양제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제 벌레 기피제로도 되고요. 얘는요, 살균 효과도 있고 영양도 되고 또 해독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먹을 수도 있는데 드시지 말고요. 지금 이제 큰 용량들도 있는데 큰 용량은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제 불편한 게 또 별도로 보관을 하고, 또 이게 뚜껑을 열어 놓으면 산화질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쉽게 변합니다. 변하는데 큰 문제 되는 건 아닌데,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 일단 이게 어떻게 보면 발효가 되기 때문에 발효가 완벽하게 됐지만은 한 번 더 발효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색이나 약간 그 향이 이제 나게끔 돼 있거든요. 근데 역한 향은 아닌데 이제 오래 보관하다 보면 이제 또 여름에 같은 데는 변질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보통 이제 500ml짜리 이걸 사용을 권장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뭐 이거 갖고도 충분히 몇 번 사용하고 또 없으면은 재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니까 1리터, 2리터짜리 가지고 가신 분들이 보면 반도 못 쓰시고 버리는 경우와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전화가 와요. 그러니까 이건 남았을 경우는 일반 식물, 일반 채소, 우리 관엽, 난 이런데 다 사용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하시다가 완전히 변질된 거 있어요. 그런 거는 또 이제 우리 실내에서 사용하기가 좀 약간 좀 부담되죠. 그런 것들은 밖에 채소, 밖에 우리 채소, 배추나 무, 아니면 다른 채소, 고추나 이런데 그냥 사용하십니다. 전혀 무해하니까요. 사용하시고, 이거 사용하시다가 냉장고에 냉장 보관하시면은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바깥에 실온에 보관을 하면은 어차피 얘네들이 영양제고, 벌레 퇴치제다 보니까는 이게 순식물성으로 만들다 보니까는 발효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뭐 문제점은 아니지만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냉장 보관해서 사용하시라는 거고요. 일단 그 영양제는 100배, 살균 살충제는 10배. 요거는 이제 그 스프로이드나 그런 거 해가지고 가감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100배를 어떻게 하냐, 10배를 어떻게 하냐, 이거 많이 고민들 하고 계시는데, 집안에 보면 이제 부엌에 같은 거 보면 이제 이렇게 용기에 보면은 이렇게 리터 표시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리터 표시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뭐 100ml다 그러면은 우리 보통 보면은 종이컵의 한 반 정도가 되겠죠? 예, 100ml 정도 되면은 이제 뭐 우리 살균 살충제 같은 거는 1리터를 딱 타시면 되는 거고요. 200ml를 넣으면은 리터, 페트병에는 그 종이컵 한 컵 정도 넣으면은 된다. 뭐 조금 더 놔도 돼요. 조금 더. 얘는. 그 다음에 이 영양제도 마찬가지입니다. 100배액인데 많이 얘를 그 용량을 과하게 뿌려도 전혀 영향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화학적인 비료는 절대 과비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예, 보통 100배면은 200배, 300배로 사용하셔야 되는데 얘는 그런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얘네들이 지금 한 병에 9,000원입니다. 한 병에 9,000원이고요. 예, 요거는 합배송 다른 거 구입하실 때 같이 합배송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한 병 정도는 아마 그 우리 그 배양토 다정 비빔밥 구입하실 때 한 병 정도는 들어갑니다. 한 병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이건 합배송 하셔도 되고요. 예, 그런 식으로 요것만 별도로 하면 택배비가 부담되시니까, 예, 우리 그 코노피듐 구입하실 때나 다육이 구입하실 때나 그때 합배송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 병에 9,000원씩, 요거는 영양제 9,000원, 살균 살충제 9,000원 그렇게 하시고요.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수시로 뿌려주시고요. 보름에 한 번씩 정도, 보름에 한 번씩 정도 뿌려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얘네들은. 그러면은 다른 영양제 많이 주실 필요도 없고요. 이제 여기에다 이제 보조로 추가할 게 그 알갱이, 예, 코팅된 알갱이 그 한 6개월 지속되는 거, 그 영양제 하나 올려주시면은 영양제는 충분히, 예, 영양 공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의 과비는 안 됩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떠셨어요? 괜찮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정보로 항상 저희 파주다육 농원은 우리 구독자님, 회원님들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이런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